안녕하세요. 오늘은 ZUMBA Fitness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ZUMBA Fitness. 우리나라에서는 줌바 댄스라고도 많이 알려져 있고요. 그 중에는 줌바가 아닌 아줌마의 줌마, 아줌마들만 추는 춤이라고 오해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요. ZUMBA Fitness는 천구백구십팔 년에 에어로빅 강사였던 콜롬비아인 베토 페레즈에 의해서 시작되었습니다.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파란색 민소매 의상을 입은 남자분이 베토 페레즈예요. 물론 지금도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에어로빅 강사였던 베토는 구십 년대 당시에 수업 시간에 사용할 카세트 테이프를 가지고 오지 않았는데요. 지금은 음악을 재생하는 프로그램으로는 뭐 씨디, 유에스비 이런 엠피쓰리 파일을 주로 사용하고 있죠. 구십 년대 당시에는 카세트 테이프라고 하는 네모난 플라스틱 케이스에 담긴 테이프를 재생했었는데요. 베토는 수업 시간에 사용할 이 테이프를 잊어버리고 가지고 가지 못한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 사용할 음악 대신해서 본인이 평소 차에서 즐겨 듣던 음악, 본인 나라의 콜롬비아 음악, 뭐 살사, 메렝게 같은 즐겨 듣던 라틴 음악에 맞춰서 라틴 스텝을 이용해서 수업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것이 그 시발점이 돼서 줌바가 시작되었습니다. 이후 이천 년대에 들어서 미국의 한 사업가가 이 베토의 수업을 보고 그 가능성을 판단해서 투자를 하게 되었고요. 현재 ZUMBA Fitness라는 상표로서 정식적으로 등록하게 됩니다. 이후 ZUMBA Fitness는 미셸 오바마, 비욘세, 마돈나 등 유명 인사들이 좋아하는 운동 종목으로 알려지게 되어 큰 유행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줌바라는 명칭은요, 댄스스포츠에도 룸바라는 라틴 댄스의 종목이 있죠. 룸바와 재저사이즈가 합해져서 룸바 사이즈 또는 룸바라는 명칭으로 처음 시작이 되었다고 하고요. 이후 창시자인 베토가 좋아하는 영화 쾌걸조로의 Z를 사용해서 줌바라는 이름으로 발전했다고 합니다. 자, 그럼 화면 우측 상단에 적어진 글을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줌바는 다양한 라틴 스타일과 인터내셔널 리듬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진 음악과 동작을 활용합니다.
줌바는 수업 시간에 재미있고 다이나믹한 다양한 리듬을 포함해서 사람들이 흥미를 갖게 하고 파티온 느낌으로 이 댄스 수업에 참여하게 되는데요. 줌바의 수업은 파티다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 이번에는 화면의 좌측 하단이에요. 또한 줌바는 에어로빅, 간헐적 트레이닝, 저항 운동을 결합하여 칼로리를 소비하고 심폐 기능을 강화시키는 등 total body toning을 극대화하기 때문에 운동에 효과적입니다. 에어로빅은 유산소 운동이죠. 또 간헐적 트레이닝은 여러분들 간헐적 식사라는 말 들어보셨죠? 같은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이 간헐적 트레이닝은 높은 강도의 운동을 타이트하게 이끌어가다가 휴식인 듯 하지만 결코 완전한 휴식이 아닌 저강도의 운동을 계속하는 휴식을 통해서 몸을 지속적으로 트레이닝시키는 운동입니다. 또한 근력 운동, 호흡 운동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total body toning을 위한 효과적인 운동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줌바에서는 이런 댄스 리듬을 활용해서 운동을 하지만 휘트니스를 강조하기 때문에 이제는 줌바 댄스가 아닌 줌바 휘트니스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줌바 음악과 리듬에 따라서 네 가지로 구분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화면에 보시면 메렝게, 쿰비아, 살사, 레게톤 이렇게 네 가지 댄스 사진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남미의 춤 동작인 메렝게와 쿰비아, 살사, 레게톤 이렇게 네 가지의 댄스 음악의 장르를 기본으로 구성되면서 동작을 응용하고 발전시켜서 이루어집니다. 줌바는 한 타임 수업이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 해당이 되고요. ZUMBA Fitness에서 공식 인증을 받은 강사만이 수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줌바에 참여한 사람들은 수업 중 이 에너지를 육백 킬로칼로리에서 많게는 천 킬로칼로리까지 소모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화면에 보이는 네 가지 리듬 외에도 플라멩고, 차차차, 소카, 키좀바, 악세, 탱고 등 여러 가지 리듬과 스텝을 사용한 다양한 음악적 장르가 많습니다.
오늘은 간략하게 이 기본 네 가지 리듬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려볼게요. 메렝게는 도미니카 공화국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백이십에서 백육십 비피엠으로 비교적 빠른 리듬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모든 박자가 일, 이, 일, 이, 일, 이 하고 동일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음악의 박자를 쉽게 느낄 수가 있고요. 육중한 악센트가 있습니다. 이 메렝게는 라틴 문화권은 물론 전 세계적으로 가장 사랑받는 댄스이기도 하는데요. 댄스를 배우려고 가면 가장 기본적으로 처음 접하는 댄스이기도 합니다. 메렝게는 사실 커플 댄스이지만 줌바에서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싱글로 움직입니다. 또한 오리지널 메렝게보다는 이 메렝게의 스텝의 일부를 가지고 왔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메렝게의 스텝을 구사하면서 이 코어 부분에 힘을 주고 골반을 좌우로 밀면서 움직이게 되는 이 메렝게 댄스 매력적인 리듬입니다. 두 번째 소개할 댄스는 쿰비아인데요. 창시자인 베토가 콜롬비아인이기 때문에 이 줌바 음악에는 콜롬비아 출신의 가수도 많고 콜롬비아의 무용인 쿰비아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이 쿰비아 동작에는 이 콜롬비아인들이 농사를 지을 때 바닥에 씨앗을 뿌리고 농지인 이 바닥에 땅을 다지는 동작들이 나오는 등 그들의 역사와 삶을 담고 있습니다. 살사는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Escondida. Este momento es para los que quieren cada día vivir la vida. Si tú me quieres, vente pegadita. Si tú me quieres, mira, vamos a ver si
다음 레게톤인데요. 레게톤은 유명한 가수죠. 스페인어의 랩을 포함한 대디양키의 음악의 느낌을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는 힙합과 비슷하지만 차별화된 뎀보 리듬을 담은 일렉트로닉, 바차타, 자메이카 레게 등과 같이 혼합된 독특한 비트를 갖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네 가지 리듬 중에는 첫 수업에는 누구나 편하게 따라할 수 있고 운동하기에 심박수가 적당한 메렝게를 꼭 준비하고요. 평소 즐겨 듣는 음악과 좋아하는 장르는 레게톤입니다.
Tua cintura que me leva à loucura. Hipnotiza-me, baila, baila-me.
여러분들도 이번 줌바 소개를 보시고 줌바를 이해하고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두 번째 시간에는 줌바의 프로그램과 줌바의 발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줌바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